구강세균은 단순히 치아와 잇몸 건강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전신 질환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치주 질환을 유발하는 세균이 혈류를 통해 심혈관계로 이동하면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동맥경화를 유발하거나 심근경색 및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치주염으로 인한 염증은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을 방해하며 혈당이 높은 상태는 치주 질환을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일으킵니다. 이외에도 구강 내 세균이 호흡기를 통해 폐로 이동하면 폐렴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임산부의 경우 치주 질환으로 인해 염증성 매개체가 태반으로 전달되면 조산이나 저체중아, 출산과 같은 임신 합병증을 초래할 위험도 있습니다. 올바른 구강관리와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구강 질환을 예방할 뿐 아니라 전신 건강을 보호하는 데에도 필수적입니다.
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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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네오임플란트.